오늘은 문태준 시인의 살얼음 아래 같은데 두 번째, 두 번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연작시겠네요. 그죠? 자, 생가라고 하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생가라고 하는 건요, 태어나거나 어린 시절에 자란 집, 뭐 고향 같은 기분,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가 한번 살펴볼까요? 이 작품에서는 어른이 된 화자가 얼음 아래의 물고기를 보면서 어린 시절 자신의 생가를 회상하고 있는 시입니다. 화자는 물고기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물고기들의 어떤 생태를 여기저기 살펴요. 그리고 마치 그네들의 활발한 움직임을 생가 식구들이 자신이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떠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고기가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매개가 되겠죠. 그러면 얼음은 그 어린 시절로 통과, 들어가는 어떤 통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린 물속, 시린 물고기의 눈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물고기의 상황과 물고기의, 물속의 상황과 물고기의 상황이 그다지 긍정적이지는 않음을 알 수 있고, 그것은 어린 시절의 삶이 매우 어려웠음을 드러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화자는 자신을 물고기에 투영하면서 성인이 된 지금도 여전히 생가에서의 시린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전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얘기하는데 이 시는요, 연구분이 없어요. 연구분이 없는 하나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시입니다. 다만 내용 단락상 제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끊었다. 왜? 슬라이드가 길지도 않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겨울 아침 언기를 걸어 물가에 이르렀다. 나와 물고기 사이에 창이 하나 생겼다. 물고기네 지붕을 튼 살얼음의 창, 투명한 창 아래 물고기네 방이 한눈에 훤했다. 나의 생가 같았다. 창으로 나를 보고 생가의 식구들이 나를 못 알아보고 사방 쪽방으로 흩어졌다. 젖을 갓댄 어린 것들은 찬마루서 그냥저냥 그네들끼리 놀고, 어미들은 물속 쌓인 돌과 돌 그 틈새로 그걸 깊은 데라고 그걸 가장 깊은 속이라고 때로 들어가 나를 못 알아보고 무슨 급한 궁리를 하느라 그 비좁은 구석방에 빼곡히 서서 마음아, 너도 아직 이 생가에 살고 있는가? 시린 물속 시린 물고기에 눈을 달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 시를 우리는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아침 언 길을 걸어. 겨울 아침 계절적 배경이고요. 시간적 배경이에요. 물가에 이르렀다. 길을 걸어서 물가에 이르렀으니까 화자가 있는 공간은 물가죠. 여기가 그러니까 공간적 배경일 거예요. 그러면서 공간의 이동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 행부터 이 행까지는요. 물가에 도착한 화자. 삼 행 보겠습니다. 나와 물고기 사이에 창이 하나 생겼다. 이 창이라고 하는 것은 얼음일 거예요. 그 얼음은 나와 물고기를 연결시켜주는 일종의 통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고기네 지붕을 튼 살 얼음의 창. 이 창을 통해서 물고기를 보고 물고기를 통해서 어린 시절까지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 살얼음의 창은 과거 회상의 매개이고요. 그 다음에 어린 시절을 새롭게 주목하는 계기이다. 뭐야? 물고기를 보지 않았으면 어린 시절을 떠오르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린 시절을 떠오르는 계기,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투명한 창 아래, 얼음 아래 물고기네 방이 한눈에 훤했다. 자, 물고기네 방이 한눈에 훤해, 한눈에 다 보였다 라고 하면서 과거로 돌아가는 거지요. 나의 뭐 같았다? 생가 같았다. 생가가 뭔데? 그렇지, 태어난 집 또는 어린 시절을 자란 집이야. 이 생가 같았대. 뭐가? 물고기네 방이. 그러니까 나의 생가를 뭘로? 물고기네 방으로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린 시절에 살았던 생가가 큰 집은 아니야. 쬐끄만 집이야. 그죠? 쬐끄만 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러 물고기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듯이 식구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면 돼요. 삼 행부터 팔 행까지는요. 어린 시절 생가와 같은 물고기의 삶이죠. 창으로 나를 보고 생가의 식구들이 나를 못 알아보고. 자, 이 창으로 나를 본다는 것은 이 나는요, 성인이 된 화자. 그럼 물고기, 생가의 식구들은 물고기겠죠? 물고기들이 나를 보았지만 나를 못 알아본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지. 물고기들이 어떻게 나를 알아보겠어요? 못 알아보죠. But, 그런데 이것을 단순히 물고기들이 나를 못 알아본다가 아니라 어린 시절 생가의 식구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를 못 알아보다라고 하는 것은 얼음 밑에 있는 물고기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어린 시절 화자의 모습을 중첩시켰다라고 보면 돼요. 사방 쪽방으로 흩어졌다. 자, 그러니까 결국 뭐야? 함께 어울려서 아기자기 옹기종기 이게 아니라는 거죠. 생가 식구들과 화자의 관계가 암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상당히 소외된 그런 모습인가 봐요.
그러면서 그 생가의 식구들 중에 먼저 누구를 떠올립니까? 어린 것들을 떠올려요. 참말로서 그냥저냥 그네들끼리, 그네들끼리 나를 못 알아보고 그네들끼리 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생가에서의 삶 자체가 나타나고 있는데 어린 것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린 시절 화자의 모습도 같이 보여주고 있다. 어미들은, 어미들, 자, 어른이죠? 어른으로 이제 생가의 식구들 두 번째로 이제는 뭐야? 대상이 넘어가는 거예요. 물속에 쌓인 돌과 돌 그 틈새로 그것을 은밀한 곳이라고, 그걸 가장 깊은 속이라고 때로 들어가. 누가? 물고기들이. 자, 어미들이라고 했지만 이건 물고기들의 모습일 거예요. 그죠? 자, 여럿이 모여서 나를 못 알아보느라고. 자, 근데 물고기들이 그렇지만은 이 생가의 어미들 또한 저 구석태기 방 가서 뭘 했나 봐. 나를 못 알아보고 나를 도외시하고 나를 뭐, 뭐야 아는 척하지 않고 무슨 급한 궁리를 하느라고 그 비좁은 구석방에 빼곡히 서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무슨 급한 궁리가 뭘까라고 한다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닌가? 물음표 땡 친 건요, 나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간에 여럿이 모여 있어요. 나는 못 알아보고요. 십오 행부터 이십일 행까지는요, 생가에서의 어린 어미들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니까는 이 작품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거의 경계인 내지는 방외인, 이 생가 안에 살고 있지만 생가 안에서 인정받는 삶은 아니었던 듯 싶어요. 마음아, 마음을 부르고 있어요. 의인화죠? 의인화면서 추상적인 대상의 객관화라고 보시면 돼요. 너도 아직 이 생가에 살고 있는가, 는가, 는가, 는가. 영탄적 어조죠? 이 영탄적 어조를 통해서 화자의 마음이 아직 생가에 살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어요. 즉 생가, 유년 시절에 대한 그리움이죠. 그리고 연민이에요. 그 연민은 시린 물속 시린 물고기의 눈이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을 통해서 서글픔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이 행부터 이십삼 행까지는요, 어린 시절 생가에서의 삶에 대한 그리움과 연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문태준 시인의 살얼음 아래 같은데, 그게 바로 어린 시절 생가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작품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자, 자유시 서정시고요. 회고적 애상적이다. 물속 물고기와 어린 시절 생가의 삶을 연결시키면서 생가 가족들에 대한 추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물, 살얼음이라든가 어떤 물고기의 생태를 통해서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있다. 엄밀하게는요, 창일 거예요. 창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런가요? 나와 물고기 사이에 무엇이 생겼다? 창이 생겼다. 그 창이 뭐다? 살얼음의 창, 윈도우다. 자, 여기서 말하는 살얼음의 창은 결국 물고기가 사는 물 위에 깔린 얼음으로 화자는 얼음 밑에 있는 물고기들을 보면서 어린 시절 생가에서의 삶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물고기네 방이 마치 뭐 같았다? 생가 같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물고기네 방이 핵심이 아니라 생가가 핵심이에요. 단지 이 물고기네 방은 모멘텀일 뿐이죠. 어린 시절 생가에서의 삶을 새롭게 주목하는 계기를 만듭니다. 이게 시의 출발이면서 시 전체의 구조를 암시해요. 즉 무슨 소리냐? 화자는 지금 물고기네 방을 보고 있습니다. 그 물고기네 방을 통해서 어린 시절 생가를 떠올리는 거지요. 창으로 나를 보고 사방 쪽방으로 흩어졌다. 생가의 식구들이 나를 못 알아보았다. 젖을 뗀 어린 것들이 흩어졌다. 젖을 갓댄 어린 것들이 그네들끼리 놀았다. 어미들은 돌과 돌 틈새로 깊은 곳이라고 빼곡히 들어가서 구석진 비좁은 구석방으로 들어가죠. 무슨 궁리를 하느라고. 이런 식으로 자, 현재의 모습을 통해서 과거를 떠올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마음아, 너도 아직 이 생가에 살고 있는가? 시린 물속 시린 물고기의 눈을 달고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 아직이라는 부사어가 나와요. 그죠? 아직 뭐뭐 하는가 라고 하는 걸 통해서 화자는 지금까지도 생가의 모습을 뭐하고 있다? 그리워하고 있다. 그러면서 시린이라는 시어를 사용하여 추억에 대한 서글픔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영탄법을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방금 했던 내용이죠. 자, 영탄법보다도 표현상의 특징 전체를 본다면 상징이에요. 창이 생겼다. 살 얼음의 창. 자, 이승훈 시인은요, 교수이기도 하고요. 문학상징사전이라는 시, 어떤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 창이란 구멍이 뚫렸다는 점에서 관통, 가능성, 거리를 상징한다라고 해요. 자, 여기서 나는요, 요 단어, 어떤 단어? 관통이라는 단어에다가 포인트를 잡을게요. 왜? 이 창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물고기네 방을 무엇으로? 생각까지 관통하는 거죠.
따라서 이 작품에서의 창이란 시간적 거리를 관통하여 과거로 들어가는 계기를 마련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의인법, 마음아죠. 마음아, 시린 물속 시린 물고기의 눈을 달고 아직도 이 생가에 살고 있는가, 이런 거예요. 화자는 자신의 마음이라는 추상적인 대상을 부르는 형식을 취함으로써 사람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주관적 정서를 객관화하는 효과를 부여하는데, 이것은 이어지는 시린이라는 시어와 결합하여 유년 시절에 대한 서글픔의 정서를 부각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문태준 시인의 살얼음 아래 같은데 라고 하는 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